안녕하세요. 오늘은 첫 인생으로 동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노래는 안 틀 수도 있어요. 근데 동영상이 엄청 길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십 분이나 삼십 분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게 포크레인 같은 게 온다 했거든요. 제가 저 그림자가 보이죠? 나나나나. 아니, 이거 좀 놔둘게요. 이거, 이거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네, 네, 어, 진짜. 제가 잘 찍혔다, 혼자. 아니, 그런데 이게 뭐. 잘 찍혀야 돼. 어, 사진도 찍었어요. 엄마한테 머리 묶어달라 할 거예요. 사, 아, 미피 안 데리고 갈 뻔했어. 여러분, 제가 여기는 진짜 제 집이 아니라, 음, 내 집도 맞긴 한데? 오늘은, 아, 잠깐만요, 미안해요. 아, 오늘은 포크레인 온다 했거든요? 약간 시켰지만 올릴 거예요. 어. 근데 진짜 동영상 망한 것 같아. 아, 잠깐만요. 포크레인이 온다 했거든요? 저기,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아, 그런 거 안 돼. 꺼내도 어, 날아갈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많이 불어요, 바람이. 바람이 불어서 춥네요, 오늘은. 오, 포크레인 온다! 포크레인 온다! 부부부부부부부. 아우, 나 머리가 날리고 있는 거 보소. 우와, 대박. 어, 바람이 조금 멈추. 대박! 밭에 이러고 있는데? 아, 내 할머니가 지나가려고 하고 있어. 내가 영상 찍으려, 이거 영상에 동영상 올리려고 했는데. 저희 주택, 저의, 저희 주택집, 저희 시골 주택집에는 이런 게 있답니다. 부, 여러분, 진짜 신기하죠? 나 이걸, 이걸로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? 대박. 좀 가까이 가서 찍어야겠어요. 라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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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! 봐봐요. 어, 대박.
위아래야. 지금 저 지금 만나고 있어요. 저게 뭐야? 나 지금 토피아에서 본 것 같은데? 제가 이제 앞으로 동영상을 많이 찍을 예정인데 오늘은 아직 동영상 초보라 이걸 찍어보려고 그냥 이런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. 너무 길 수도 있어요. 할머니 나와서 이게 자꾸 영상 올리는데 음 컷 편집이 어려울 것 같아. 뭐가? 오고 있잖아. 할머니 안 왠지 안으로 들어가야 할 기분이 드네요. 잠깐만요. 발이 이렇게 컸나요? 휴. 이건 멀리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거입니다. 솔직히 이거 안 보이죠? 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거입니다. 다 자세히 보여주니까 잘 보이죠? 저기 어떤 아저씨가 운전을 도와, 농사를 도와주는 것 같네요. 병명이 깨끗해졌어요. 엄청 말끔하네요. 안녕. 저 머리카락 날리고 있어요. 네. 조금만 멀리 갈게요. 제 가까이 보여줘요. 안녕. 어고. 우리들의 브이로그입니다. 끝. 안녕.